안녕하세요. 도시농업관리사 dumil mon입니다. 어제 비가 내려서인지 기온이 더 떨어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추운 날씨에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비타민 U를 함유하고 있어서 위장병에 좋다고 하는 양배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는 봄에 한번, 가을에 한번 자, 이렇게 심을 수 있는데요. 어, 파종 시기는 지역마다 다소 차이는 있지만 어, 봄에는 어, 사월 말, 말경에 모종으로 심어서 어, 칠월에 수, 수확을 하고, 가을 양배추는 팔월 말에 심어서 십일월 달에 수확을 하는데요. 어, 제가 양배추를 어, 심으면서 어, 느낀 점은, 자, 봄에는 양배추를 심으면 병충해가 굉장히 많이 발생해서 좀 재배하기 힘든 작물 중에 하나이고요. 어, 그렇지만 가을에는 좀 병충해가 적게 발생한 편입니다. 자, 이쪽에 어, 보시면 같이 심어놓고 어, 뭐 농약 같은 거 한 번도 안 했는데 그걸 병충해가 거의 없이 이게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어, 텃밭을 처음 지신 분들은 어, 봄보다 이제 가을에 어, 심으신 것이 예, 기르는데 별 불편함이 없이 성공적으로 양배추를 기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팔월 달에 심어 놓고 가을에 기온이 떨어지면 병충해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농약을 하지 않더라도 가을에는 성공적으로 양배추를 재배해서 수확할 수 있으니까요. 텃밭을 처음 지금 짓고 지으신 분들은 가을에 한번 양배추를 심어서 경험을 쌓는 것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곳에 양배추를 구월 초순경에 심었습니다. 자, 옆에 있는 김장배추 모종을 심으면서 함께 심었는데요. 지금 심은 지 약 칠십오 일 정도 돼서 거의 수확기에 가까워졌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자, 이쪽에는 양배추가 상당히 크고요. 또 이쪽에는 좀 알이 좀 적습니다. 자, 이걸 자세히 관찰해 보면은 겉잎이 크고 또 햇볕이 잘 비치는 곳은 양배추 알이 크고 또 겉잎이 작고, 자, 햇볕이 덜 비친 곳은 좀 양배추 알이 적습니다. 자, 이걸 비춰봤을 때, 자, 양배추를 심으실 때는 양배추와 또 다른 양배추 사이의 간격을, 자, 잎 하나가 거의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자, 하나가 이만큼 정도 차지하고 또 다른 하나가 이만큼 사십 센티미터 정도 차지하니까요. 약 팔십에서 넓게는 일 미터 정도 간격을 띄워줘야 자, 옆에 있는 양배추도 햇볕을 많이 받아서 알이 커질 것 같습니다. 저는 이쪽에 자, 공간이 부족해서 좀 촘촘히 심었는데 결과적으로 햇볕을 적게 받는 것은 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양배추를 심으실 때는 좀 간격을 크게 해야 어, 양배추가 자, 골고루 크게 이렇게 알이 예, 맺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배추 심을 때 밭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는 땅이 비옥해야 잘 자라기 때문에 밑거름을 충분히 넣고 갈아줘야 합니다. 자, 밑거름으로는 완숙된 퇴비 또는 복합비료가 있는데요. 자, 텃밭을 지면서 화학비료가 싫으신 분은 자, 완숙된 어, 퇴비만 넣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양배추를 모종으로 심은 다음 약 삼 주 정도 지난 다음에 자, 다시 한번 웃거름을 줘야 하는데요. 자, 웃거름은 모종 옆에 어, 땅을 파서 한번 주시고요. 그리고 또 양배추가 결구될 때 또 영양분이 많이 필요하니까 그때 또 웃거름을 한번 주면 되겠습니다. 자, 양배추는 이어짓기 장애가 있기 때문에요. 한번 심는 자리는 한 삼, 사 년 정도 뛴 다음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양배추 병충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병해로서는 무름병, 노균병이 있는데요. 소규모 텃밭에서는 이런 노균병이나 무름병이 잘 발생하지 않는데요. 어, 충해로서 양배추 애벌레가 좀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가을에는 저 별로 발생하지 않는데 어, 봄 양배추를 심었을 때는 양배추 애벌레가 어, 많이 발생하는 편입니다. 이런 양배추 애벌레 때문에 어, 봄 양배추가 좀 기르기 힘들다는 거 많이 말씀들을 하시고, 저도 경험으로 봤을 때 어, 양배추 애벌레는 잡아도 잡아도 어, 계속 생겨나기 때문에 어, 봄 양배추를 기르기가 좀 힘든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애벌레가 발생하면 뭐 손으로 잡아주는 수밖에 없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친환경 농약이나 일반 농약을 쳐서 어, 방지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배추 수확 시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 수확 시기는 자, 이렇게 결구가 된 다음 어느 정도 알이 커지고 어, 눌렀을 때 단단하면 그때가 수확 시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커지면 하나씩 어, 수확해서 어, 드시고, 자, 양배추는 비교적 추위에 강하니까요. 어, 늦은 겨울까지 이렇게 하나하나씩 어, 텃밭에 지는 경우는 예, 수확해서 어, 집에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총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양배추는 심는 간격을 넓게 넓게 해야 햇빛을 많이 받아서 알이 커지고요. 그리고 양배추 파종 시기는 봄에 심는 경우는 사월 말, 가을에 심는 경우는 팔월 말에 심으면 되겠습니다. 양배추 밭을 만들 때는 양배추는 비옥한 땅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밑거름을 충분히 넣어줘야 합니다. 밑거름으로서는 퇴비와 복합비료가 있고요. 양배추 모종을 심은 뒤 웃거름으로는 삼 주 후에 땅을 파고 웃거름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구가 될 때 다시 한번 웃거름을 넣어주고요. 양배추는 특히 병충해가 심해서 기르기 힘든 작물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양배추 애벌레는 어, 손으로 잡아주거나 친환경 농약, 일반 농약을 어, 쳐서 방지하는 것이 방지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배추 수확 시기는 양배추를 눌렀을 때 단단하면 어, 양배추 수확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상 양배추 밭에서 dumilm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